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풍한속폐 해보겠습니다. 자, 풍한속폐라 이제 지금까지 폐의 허증에 대해서 쭉 알아봤습니다. 이제는 폐는 외부 공기와 직접적으로 맞닿는 장기입니다. 그래서 외부 공기에 의한 그 질환들, 실증 중에 사기에 의한, 특히 지금은 외감 사기에 의한 병들을 알아볼 차례인데요. 그 중에 처음이 풍한의, 풍한의, 풍한의 기운이 좀 벌레가 하나 있네요. 풍안에 있는, 풍한의 성질이 있는 벌레, 아니, 벌레, <laughs> 죄송합니다. 풍안이 있는, 풍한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어, 사기에 감촉되었을 때 그 상황을 얘기합니다. 풍한속폐. 네. 풍한의 사기가 폐를 묶는다, 속박시킨다, 그런 거죠. 자, 폐라는 거는 아, 호흡을 하는데 이 호흡을 좀 고상한 표현으로는 선발, 선발이라는 게 내뿜는다, 그 다음에 흡입한다, 이거를 숙강, 저 밑에까지 내린다. 선발과 숙강, 이 작용이 있는데 이 작용에 풍한이 들어오면 울체가 됩니다. 이 가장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우리가 목욕탕이 있으면 사람이 이렇게 사람이 물속에 딱 들어갑니다. 어, 네, 잘못 그렸네요. 남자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히히히 바지를 입힐까요? 자, 자, 시간 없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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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속에 있으면 우리가 어떻습니까? 여기까지 딱 하고 있으면 아, 깝깝합니다. 깝깝합니다. 호흡이 좀 가빠져요. 분명히 우리는 호흡은 코로 숨 쉬는 걸로 알고 있지만 깝깝해집니다. 왜 그러냐면 물이 이 흉곽을 누르고 있거든요. 흉곽을. 그러니까 이 공기, 공기로만 돼 있을 때는 큰 문제가 없다가 물이 꽉 누르고 있으니까 호흡이 잘 안 됩니다. 그런 것처럼 아, 이 풍한이라고 하는 기운이 외부에서 들어와 가지고 폐를 이렇게 소위 말하면 옥죄어 오면 그 문제가 생깁니다. 특히 이 풍한이라는 이 기운 자체는 약간 찬 기운입니다. 한사.
그래서 더욱 폐를 더 긴장시키죠. 자, 표에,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증상이, 그래서 표의 풍한이라고 하는 증상이 이제 사기가 들어오면은 요 사기에 의한 그 사기에 차고 풍의, 풍의 속성에 의해서 이 폐가 긴장이 되고 하니까 위로 상기가 잘 됩니다. 상기가. 그 다음 겉에서 찬기운이 들어오니까 여기 보면 아, 콧물도 나오고 코도 막히고. 왜 막히느냐? 바깥에서 조이기도 하고 바깥에서 조이니까 안에서 습담 같은 게 조이니까 위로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찌꺼기와 찬기운이 여기 딱 만나가지고 예, 코가 막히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기침이 나기도 하고요. 코가 막히고 콧물이 나고, 그 다음에 외부의 찬기운에 의해서 이렇게 오면 긴장이 되면서 두통도 생길 수가 있고, 위기, 우리 겉에 그 겉을 지키는 호위하는 그 위기가 있잖아요. 위기에 의해 위기가 약해지겠죠. 그 다음에 위기가 또 싸우면 발열, 위기가 약해져 가지고 있으면 오한이 됩니다. 그 다음에 꽉 조이면은 무한이 되고, 이 조이긴 조이, 찬기운이 있긴 있지만 내 기, 내 이 겉에가, 내 겉에가 좀 기운이 약해가지고 성그러져 있으면 어, 유한이 되기도 하고요. 땀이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한론 배우신 분들은 이게 이제 태양병의 정량, 에, 정상적인 모습, 그 상황을 얘기하죠. 여기에 보면 제가 이런 내용을 적어놨는데요. 아, 폐에 아무 문제가 없는데 폐에 풍한이 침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있습니다만 침범한다는 거는 이 제일 겉에 있는 이 기운이 어떻게 돼 있다? 약해져 있다. 약해지니까 침범하죠. 그죠? 여기가 약해지는 이유는 뭐다? 중초에서, 이 위기는 중초에서 만들어집니다. 중초에서 위기를 만들어내는 게 약, 예, 약한 거예요. 즉 위에 문제가 있습니다. 위장에. 그래서 예, 이 호위하는 이 위기를 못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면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 사실을 좀 알고 있으면 평소에 중초에 습기가 있거나 하면 청체, 객담이 더 잘 생깁니다. 그 다음에 표에 풍한이 침범하면 풍한과 위기가 다투기 때문에 열이 나고, 그 다음에 위기가 약해지면 오한이 되고.
자, 풍한이라고 하는 정의하는 이유는 그러면 그게 눈에 보이느냐? 여러분, 아, 영하 십오 도 이하에서 감기가 걸리면 풍한속폐고, 영상 십 도에서 걸리면 풍열범폐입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물론 이제 그렇게 정의하지 않고 이 질병이 나타나는 양상을 가지고 정의하는 거예요. 어, 지금 병이 들었는데 이 병에 의해서 현재 드러나는 모습을 보니까, 환자가 호소하는 걸 보니까 풍한이다, 이렇게 하는 거지 실제로 온도, 찬기운에 의해서 그렇지가 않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는 있지만 그렇게 정의 내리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풍한이라고 정의하는 이유는, 풍한이라고 하면 찬, 찬 기운이니까 콧물이 생긴다든지 가래가 있다든지 오한 발열이 있다든지 무한 두 신통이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유추를 해보니 풍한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온병학에서 이제 풍열이라고 하는 병증들이 많이 나오는데 왜 풍열이라고 하느냐? 풍열의 사기라고 하는 이유는 이 증상들이 요거와 다르더라는 거예요. 콧물도 별로 없고 오한도 별로 없고 어, 땀도 좀 막 나, 땀이 날 때도 있고 안 날 때도 있고, 가래도 뭐 멀건 가래라기보단 잘 안 뱉어지고 뭐 이런 등등의 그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자를 잘 관찰해야 됩니다. 잘 보고 듣고. 예. 자, 대표적인 처방들 이제 계지탕, 마황탕. 여기에는 이제 후세방들로 구성되어 있지만 계지탕, 마황탕, 여긴 없네요. 삼소음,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처방들입니다. 워낙 유명하니까 아마 교과서에서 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표에 한사를 제거하는 약들이 이제 나옵니다. 마황, 계지, 그 다음에 세신도 제거하는데 세신은 습기도 같이 제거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진피, 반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거담제입니다. 거담제, 행기제, 거담제. 풍한에 의해서 이제 부속물들이 생기는 거예요. 부속물들. 전호, 자완 이런 것들은 이제 전호는 찬기운에 의해서 폐에 침범해가지고 기침하는 경우고, 자완이라고 하는 약은 사실은 여기에 적합한 약이 아닙니다. 자완은 오래된 기침에, 마르고 오래된 기침에 이제 기침을 진정시키면서 진액을 보충하는 약입니다. 그래서 여기 사실 해당되지는 않아요. 여기 적어놨습니다.
그 다음 길경도 여기 직접적인 약은 아닙니다. 폐의 기체를 푸는 약이지 풍한을 실제로 제거하는 약은 아닙니다. 창이자도 아니고 감초 이런 거죠. 뭐 쓰긴 씁니다만 감초가 여기서 왜 나와? 그 다음에 소엽 이런 거죠. 거기에다가 사인, 초두구 이런 게 들어가는 이유가 아, 중초에 습기가 잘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나복자 좋고요. 작약도 씀직합니다. 작약 생지황은 풍한의 폐라는 조직도 이 살아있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풍한에 의해서 아, 반응을 하면 내 몸이 평소보다는 과하게 활동하잖아요. 그러면 진액이 마르면서 열이 생깁니다. 그럴 때 이런 약간 진액을 보충하면서도 서늘한 약, 이런 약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행소탕, 여기 있는 것들은 아, 교과서에 있는 약이니까 그냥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소엽 같은 게 요 풍한을 잘 날려보내고요. 아, 여기에 풍한을 보는 약은 이거 딱 하나네요. 뭐 전호도 사실 풍한을 보기보다는 기관지를 보는 약인데, 반하, 진피, 행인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거담제고 어, 그렇습니다. 행인은 그렇진 않고요. 길경, 지각 이런 기체를 푸는 거고요. 귤피, 기체를 푸는 거. 아, 기체를 풀어주면서도 우리 상상을 하면 됩니다. 풍한이 겉을 싸고 있는데 조여졌다. 조여졌다. 그러니까 폐를 펼쳐야 되겠다. 기운을 펼치는 거니까 펼쳐야 되겠다. 요 조임은 어떻게 됩니까? 안에 갇혀가지고 습기라든지 습열들이 생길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화계산에 보면 화계산 마황이 대표적으로 풍한을 푸는 약이고요. 상백피, 소자, 행인 전부 다 폐에, 폐에 기침이, 그 기침이 나타날 때 이 기침을 다스리는 약입니다. 행자탕, 행자탕은 보면 행자탕도 인삼, 반하, 복령, 세신, 건강 이런 약들로 찬 기운을 보면서도 기운을 풀어주고 거담시켜주는 약이죠. 거기에 인삼이라든지 작약이라든지 기혈을 보는 약들이 있고요. 그 다음 오미자 같은 거, 폐가 쉽게 풀어질 수도 있고 이런 일들이 오래가면 진액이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유명한 형방패독산, 형개, 방풍 이런 약들로 해서 풍한을 보고요. 시호는 거기 맺혀서 열이 나기 때문에 그 열을 보는 거고요. 천궁, 강활, 독활들도 풍한을 보는 약입니다. 풍습을 좀 본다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마황 이런 걸 사용하진 않지만 음, 강활, 독활, 어, 천궁, 형개 이런 것들로 해서 풀어주는 약입니다.
좋은 약입니다. 금불초산, 어, 금불초, 어, 전호, 세신, 형개, 적복령, 반하, 감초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에는 사실은 풍한을 보는 약이 세신밖에 없습니다. 세신밖에. 근데 밑에 보면 마황이라든지, 예, 마황 적작약을 가하고, 어, 적복령, 세신을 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풍한을 보기 위해서는 그게 적합하겠죠. 그 다음 또 뭐 이런 것들은 환자의 증상을 보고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겠습니다. 예, 풍한 대략적으로 아, 이게 이제 하려고 얘기하면 끝도 없습니다. 끝도 없습니다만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폐에 풍한이 오면 그 속성이 수축이 되고 긴장이 되면 안에 습담이 생기고 이걸로 인해서 기운이 자꾸 역상에서 기침들이 나타난다. 만약에 풍기운이 여기 풍은 제가 설명을 잘 안 드렸는데 풍도 비슷합니다만 여기에서 풍은 흔드는 속성이 있죠. 흔드는 속성. 그러면 땀 같은 게 더 난다든지, 예, 그렇게 됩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좋아요 다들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